네, 안녕하세요. 큐핑입니다. 제가 초급공식 일 단계를 이어서 이 단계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 이 단계는 여기 위에 십자가를 맞췄으면 이 십자가를 위에 놓고 여기 엣지를 맞추는 것입니다. 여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정말 쉽습니다. 그런데 이 공식을 외워야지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십자가를 위에 맞춰, 일단 십자가를 맞춰줬으면 십자가를 위에 놔둡니다. 이게 위로 가게. 그리고 뭐 이렇게 이게 뭐 이렇게 여기가 다 섞여 있죠? 그럼 이걸 돌려서 여기 뭐 이렇게 두 개라도 맞춰줍니다. 뭐 돌려, 돌리시면, 돌려서 맞추시면, 뭐 돌려서 맞추시다가 이 하나가 맞춰진 모양이 있어요. 그럼 이 하나는 포함이 안 되고 다시 더 돌려서 이렇게 두 개가 맞춰진 상이 나오면, 음, 두 개, 여기도 맞춰졌고 여기도 이제는 아까는 이렇게 맞춰졌지만 두 개가 이제는 여기 앞뒤로 두 개가 맞춰져 있습니다. 여기는 안 맞춰져 있고, 그러니까 이 두 상황이 이 상황의 끝입니다. 네, 이 상황이 끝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 아까처럼 그냥 하, 하나 상황이 나오면 그냥 쳐서 이렇게 이 두 상황 중에 한 상황이 나올 겁니다. 돌려서 맞추시다 보면. 그래서 이 상황이 나오시면 써야 되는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<coughs> 아, 여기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럴 때는 이 맞춰진 면 말고 이 안 맞춰진 모형, 안 맞춰진 모양 중에서 왼쪽을 보시고 공식을 써줍니다. 일단 이거 위로 가게 놔두고 위로 두 번, 오른쪽으로 한 번, 위로 두 번, 이제 왼쪽으로 한 번, 위로 두 번 하시면 여기가 엣지가 다 맞춰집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음 상황은 이제 여기 앞뒤가 맞습니다. 그리고 이, 이쪽이 안 맞죠. 이 상황일 때는 아까와 달리 이제 맞춰진, 아, 여기도 안 맞춰진 모양을 보시고 위로 두 번, 오른쪽으로 두 번, 위로 두 번, 오른쪽으로 두 번, 위로 두 번, 오른쪽으로 두 번 하시면 여기가 다 맞춰집니다.
이렇게 해서 이 상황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 돌려서 이 상황을 만드시고 그냥 공식을 써주면 여기가 다 맞춰질 것입니다. 이상으로 그 초급공식 이 단계 엣지 맞추기를 마치고 다음부터는 이제 일 층 맞추기가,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